유튜브 친구들 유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자, 이번에도 출장을 왔습니다. 100만 볼트라는 길드에 출장을 오게 되었는데 어떤 길드인지 한번 알아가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원해주신 분이 목이버섯님이거든요. 혹시 목이버섯님이 길드 마스터신가요?
아니요, 저기 스프린트라는 사람이 길바인데 길바 역할을 잘 안 하긴 해요. 관여는 하지만 그냥 길드원들한테 치이는 딱 찬우님 같은 포지션.
무슨 느낌인지 알고. 오케이.
네, 딱 찬우님 같은 포지션.
고생이 많으시겠다.
안녕하세요. 길드마스터 스프린트입니다.
안녕하세요, 레어입니다.
안녕하세요, 목이버섯이랍니다.
<laughs> 그러면 일단 길드 마스터인 스프린트님께서 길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길드전에 관심 있는 사람이 모여있고 길드원끼리 이벤트 같은 거를 즐겨하는 편입니다.
아, 길드전과 이벤트 맵을 주로 하는 길드다. 그러면 길드 가입을 할 때 조건 같은 게 따로 있나요?
따로 테스트를 봐가지고 주행이 괜찮다 싶으면은 랭기 테스트 넘어와서 잘하시면 들어오는 방식으로 지금 운영하고 있거든요.
아, 그러면 실력이 없는 분은 못 받네요?
그건 아니고요.
아, 그것까지는 아니에요. 다른 길드보다는 조금 뭐 유한가요? 약간 기록을 보는 게?
네, 약간 유한 편이죠.
아, 그러면 만약에 길드전에는 하나도 관심이 없고 이벤트 맵만 하시는 분도 갈 수 있나요?
네, 길드 활동 많이 하시는 분이면 환영해요, 저희.
아, 길드 활동만 열심히 하면은 웬만해서 다 받는다. 자, 그러면 한번 이분들 실력은 어떤지 한번 볼게요.
네, 고정 멘트 해주셔야죠.
어떤 거요?
질문 받는 거 시청자분들이
당연하죠. 고정 질문 같은 거. 아, 이런 씨발. 첫판 스무스하게 직캠 해볼게요. 어디에요? 꼬리 날 때 말을 좀 해줄래요?
꼴찌 좀
꼬리 지나갔어요. 꼬리 지나갔어요. 어? 안 녹았다.
직캠은 녹아서
풀어놨어요.
문화 나한테 왔어. 문화 나한테 왔어.
현실 있는데 그냥 쓸까?
어, 써봐, 써봐.
어, 다른 사람이 있었어. 나 아직 있어.
마지막 한 번 더 쓰면 될 것 같은데 풀리면?
그냥 풀리면 바로 쓸게.
오케이.
아, 문어가 너무 늦게 썼다. 첫 판부터 불길한 듯 징조가 팅모를 당한다고? <laughs> 오케이, 첫판 연습 국물.
아이, 첫판 연습판이죠.
네, 여기 세 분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목이버섯님은 제가 알고 있고 올해 21살인가?
와.
스프린트님이랑 레언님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18살이요.
23이요.
길드마스터분이 18이면 되게 어리다. 어린 나이에 길마를 하시네. 근데 혹시 MBTI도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INFP, ISFP.
산우님이랑 똑같을걸요?
ISFP가 그럼 여기 3명이에요?
마지막에 ISFP.
와. 오늘 I가 4명인데 큰일 났다. 오늘 어디 어떡하냐? <laughs>
아,
내가 봤을 때 그냥 채워지지 않을까요?
팀모하면 그럴게요. 오케이.
한 명 날라갔다.
바로 직캠 해줄게요.
앞에 한 명 쉴드?
엥?
폭 간다, 폭 간다, 폭 간다. 이거 레오 혼자, 레오 혼자.
보여줘, 레언님. 지템 할게요.
레몬 너 하나 간다.
네, 내거 하나 더.
Nice, nice, nice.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캔슬됐어, 하나 캔슬됐어.
문어 하나 가는 것 같은데, 주문어? 아닌가?
문어 지나가면 말해줄게. 하나 더 가, 하나 더 가, 하나 더 가, 하나 더 가.
나이스 팀이지.
이러면 이긴 것 같은데?
아, 이겼.
나이스.
뭐야, 실력 좋은 여성분이 계셨구만. 오.
저희 길드에서 제일 잘해요.
아, 진짜요?
맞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저 초보예요.
<laughs>
<laughs> 야, 현피터.
저 구라임, 이거 믿지 마요.
<laughs>
오.
<laughs> 아, 봐봐요. 무섭잖아요.
<laughs> 나 출장한 길에 와서 현피떠라는 말을 처음 들어.
사람이.
<laughs> 아, 여기서 실질적인 권력은 레오님이 가지고 있네요.
아니에요.
여 3명 중에서는 그렇긴 해요.
<laughs> 아,
예.
아, 뭐라는 거야.
네. <laughs> 아이고,
아, 그러니까 내 문어 브리핑 못 해줘.
응.
세모너?
오, 이분 주행 완전 깔끔하게 잘하는데? 뭐야.
예, 실력 담당이라니까요, 진짜.
진짜네.
뭐라는 거야. 아니에요.
괴롭혀야겠다. 지길변폭. 저 지길변폭이야.
킹 걸어놨어요. 이제 가요.
저건 안 녹아?
예, 그대로 가면 될 것 같은데? 문화 안 가?
아, 세모너?
내 문화 하나 개령몬?
<laughs> 역시 괴롭히는 게 제일 재밌네. 어? 이거
거리차 심해가지고 그냥 천천히 가도 돼.
볼도가? 아, 물어간다.
예, 걸어가도 이기겠다 이러면.
이겼어, 이겼어.
네.
나이스.
여기 너무 스무스한데? 뭐야. 연승 가보자. 주맵, 여러분들 혹시 주맵 같은 거 뭔지 알 수 있을까요?
블럭 하드?
난 주맵이 없어요. <laughs>
아, 두루두루 그냥. 모기님은?
다 싫어해요.
다 싫어해요. 왜 해요, 게임을? <laughs> 아, 네.
문어 있어요. 쏠게요.
오른쪽에 봐왔다. 빨고 막으면서 올라가? 상대 이거 디템하겠다.
네, 뽑았어. 아이씨, 개맞네.
여기 스피드 발판 깜상?
대문 하나 가요.
네.
저 주문 갖고 있어요. 이거 시점에서 쪼갈게요.
나 백폭?
상대 문어 맞았어.
안 맞았다. 문어 풀 거야?
나이스.
두 명 다 떨궜어요.
여기 길드 템은도 너무 심상치 않은데? <laughs>
이거 원래 안 이렇거든요?
오늘 론 너무 좋은데.
오늘 이상한 거 이거 차두님 와서 그런 거임 이거.
뭐지?
와.
<laughs>
아, 이거 팀에 분노아린님 있어가지고. 네버너?
<laughs> 아니, 여태까지 했던 출장 랭길 중에서 제일 스무스한데? 네, 여러분들 집중. 이거 이기면 최고 연승이에요. 가봅시다.
파이팅.
너무 놀리는데.
이템을 지금 바로 해야겠다.
나 팀시 가지고 있어?
상대 어디에요?
지금 이제 한 바퀴 돌았어요.
네, 팀시 쓰고 그냥 아이템 뽑을게요.
한번 걸었어요?
아니, 이게 내가 왜,
걸었어, 걸었어.
한 명 어떻게 못해주나?
문어 소리 들린다. 뭔가.
튕겼어.
아이고.
아, 불 있어요, 불 있어요?
어.
Nice!
풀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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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었어요.
Nice, nice, nice!
나이스.
Nice! 길드 최고 연습까지 도달했어? 미쳤는데?
비누님 닭 좋아하세요? 뒤로 가가지고 싸드릴까?
아, 저 그 장염이라 치킨 싫어해요 지금.
그럼 범인 넌?
빠봐.
<laughs> 오, 싸바.
아니 안 맞네. 맞았으면 되는데. 팀 걸려고. <laughs>
땡 걸었어요?
야.
<laughs>
방해요소 한 명 없었어요?
<laughs> 방해 요소라고? <laughs> 야 진짜 싸우자.
여기도 화목한 길드네요.
사장님 닭 좋아해요?
저요? 저는 닭 별로 안 좋아해서 치킨보다 피자도 좋아해요.
드릴게요, 그냥.
<laughs> 아니,
하나 더 드릴까요?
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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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문어 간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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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제 거예요.
<laughs>
사장님 선물? 선물?
선물 잘 받을게요. <laughs> 그럴 줄 알았어.
와.
모기진우님 진짜 못한다.
아 완전 못해.
팀 꼴등이 뭐야, 이게.
여기는 길드원들끼리 서로 재밌게 노네. 까면서 노네, 여기는. <laughs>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길드 마스터인 스프린트님 마지막으로 길드 홍보해주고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벨드선 관심 있는 분들, 이벤트 즐겨 하시는 분들 많이 와주세요.
자, 길드전이랑 이벤트 맵 즐겨하시는 분들 많이 많이 와달라고 합니다. 자, 오늘 100만 볼트 길드에서 출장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유바!
유바.
유바.